민수기 이십일 장. 남쪽에 거하는 가나안인 아랏 왕은 이스라엘 정탐꾼들의 길을 따라온다는 말을 듣고 그가 이스라엘을 향해 싸워 그중 몇 사람을 포로로 잡았더라. 이스라엘이 주께 소원하여 말하기를 주께서 참으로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겨주시기 원하시며 내가 그들의 성읍들을 완전히 파괴하리이다 했더라. 주께서 이스라엘의 음성에 경청하시고 가나안인들을 넘겨주시니 그들이 그들과 그들의 성읍들을 완전히 파괴하여 그가 그곳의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그들이 에돔 땅을 돌아서 가기 위해 호르산으로부터 홍해의 길을 따라 이동하였더니 백성의 혼이 그 길 때문에 많이 상심되었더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거역하여 말하기를 어찌하여 당신들은 우리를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와 광야에서 죽게 하나이까? 여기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으니 우리 혼이 이 보잘것없는 음식을 싫어하나이다 하였더니 주께서 불뱀들을 백성 가운데로 보내시어 그것들이 백성들을 무니 많은 이스라엘 백성이 죽으니라. 그러므로 백성이 모세에게 와서 말하기를 우리가 주와 당신을 거역하여 말함으로 죄를 지었나이다. 주께 기도하여 그 뱀들을 우리에게서 물러가게 하소서 하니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더라. 그러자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불뱀 한 마리를 만들어서 그것을 장대 위에 달아놓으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쳐다보며 살리라 하시니 모세가 놋으로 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메어다니 뱀이 사람을 물어도 그가 그 놋뱀을 보면 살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진행하여 오봇에 진을 쳤더라. 또 그들이 오봇에서 이동하여 해가 뜨는 쪽, 즉 모압 앞에 있는 광야 이예 아바림에 진을 쳤더라. 거기서부터 이동하여 사렛 골짜기에 진을 쳤고 거기서부터 이동하여 아모리인들의 지경에서 나온 광야에 있는 아르논 건너편에다 진을 쳤으니 이는 아르논이 모압과 아모리인들 사이에 있는 모압의 경계가 됨이더라. 그러므로 주의 전쟁들의 책에 언급되었으니 즉 그가 홍해와 아르논의 시내들에서 행하신 것과 아르 저수로 내려가는 시냇물들에서와 모압의 경계에 놓여 있는 곳에서 행하신 것이라. 그들이 거기에서 브엘로 갔는데 브엘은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백성을 다 함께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물을 주리라 하신 그 샘이더라. 그때 이스라엘이 이런 노래로 노래하기를 오 샘물아 솟아나라. 너희는 그것들을 노래하라. 통치자들이 그 샘을 팠고 백성의 귀인들이 입법자의 지시에 의해 그들의 지팡이들로 그것을 팠도다 하였더라. 그들이 광야로부터 마타나에 이르렀고 마타나로부터 나할리엘에 이르렀으며 나할리엘로부터 바못에 이르렀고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 바못으로부터 여시몬을 향해 있는 피스가의 정상에 이르렀더라. 이스라엘이 아모리인들의 시혼 왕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말하기를 우리로 당신의 땅을 통과하게 하소서. 우리가 들이나 포도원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우물들도 마시지 아니하고 우리가 당신의 경계를 지날 때까지 왕의 대로를 따라 가리이다 하였으나 시혼은 이스라엘이 자기 경계를 통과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고 그 대신 시혼이 자기 백성을 다 모아서 이스라엘을 대항하여 광야로 나가 야하스에 이르러 이스라엘을 대항하여 싸우더라. 이스라엘이 칼날로 그들을 쳐서 아르논으로부터 얍복까지 그의 땅을 점령하여 암몬 자손에게까지 미쳤으니 이는 암몬 자손의 경계가 견고함이더라. 이스라엘이 이 모든 성읍들을 취하였으며 이스라엘이 헤스본의 모든 아모리인들의 성읍들과 그곳의 모든 마을들에서 거하였으니 이는 헤스본이 아모리인들의 왕 시혼의 성읍임이라. 그가 모압의 이전 왕과 싸워 그의 손에서 그의 모든 땅 곧 아르논까지를 탈취하였더라. 그러므로 격언을 말하는 자들이 이르기를 헤스본으로 오라. 시혼의 성읍을 일으켜 견고히 하라. 이는 헤스본에서 불이 나오며 시혼의 성읍에서 화염이 나와 모압의 아르를 소멸하며 아르논의 높은 곳의 주들을 소멸하였음이라. 모압아, 네가 내게 하로다. 오 크모, 크모스 백성아, 네가 멸망하였도다. 그가 자기 아들들을 도망치게 하고 하였고 그의 딸들로 아모리인들의 시혼왕에게 사로잡힌 자가 되게 하였도다. 우리가 그들을 쏘아서 헤스본을 디본에 이르기까지 멸하였고 우리가 메드바에 이르는 노파까지 그들을 황폐시켰도다 하였더라. 그리하여 이스라엘이 아모리인들의 땅에 거하였더라. 모세가 보내어 야셀을 정탐하게 하였더니 그들이 그 마을들을 점령하고 거기에 있던 아모리인들을 쫓아내었더라. 또 그들이 돌이켜 바산길을 따라 올라갔더니 바산왕 옥이 자기 백성을 다 거느리고 나와서 그들을 대항하여 에드레이에서 싸우려고 하는지라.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들을 두려워 말라. 이는 내가 그와 그의 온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겨주었음이라. 너는 내가 헤스본에 거하였던 아모리인들의 왕 시혼에게 행했던 대로 그에게도 행할지니라 하시니라. 그리하여 그들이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모든 백성들을 그에게 살아남은 자가 없을 때까지 쳐서 그의 땅을 점령하였더라. 아멘.